자, 이제 수학 일 미래엔 교과서 몇 페이지죠? 네, 백팔 페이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넓이를 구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왔죠. 넓이를 구하려면 공식이 뭐였어요? 이분의 일 곱하기 끼인각 십하고 팔, 에이비가 끼, 에이비면 끼인각은 C가 맞아요. 그래서 사인 백오십 도인데 이렇게 둔각이 나왔을 때는 뭘로 바꾸자고 그랬죠? 삼십 도랑 같다고 했죠. 사인 삼십 도. 따라서 이분의 일 곱하기 십 곱하기 팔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이분의 일이 이렇게 없어지겠죠. 그래서 이십이 정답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해보겠습니다. 이분의 일 곱하기 끼인각이 뭐예요? 비씨가 길이기 때문에 A가 끼인각이 맞습니다. 그래서 육하고 구 쓰고 사인 사십오 도니까 이분의 루트 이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약분만 하면 되겠죠. 삼이죠. 그래서 이분의 이십칠 루트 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제를 잘 보면은 어떤 A라는 값을 주고 육 사인 A 나왔는데 외접원의 반지름 물어봤습니다. 자, 우리가 아는 개념이 뭐죠? 사인 법칙에 의하여 사인 A분의 small a는 이알과 같다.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R이고 내가 알고 있는 거는 이러한 조건입니다. 근데 얘가 얘랑 되게 닮았죠. 양변을 sin A로 나누면 sin A분의 small a, 소문자 a는 육이 되기 때문에 얘가 이알과 같습니다. 따라서 R 값은 얼마가 되냐면 삼이 정답이 됩니다. 자, 넘어가서 이제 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비씨에서 A가 육, B가 사, A가 백이십 도일 때 다음을 구하시오. sin B를 물어봤습니다. 자, 내가 알고 있는 공식 뭐? sin A 대 small a는 sin B분의 small b다. 자, 여기다 그대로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sin 백이십 도 A는 육, sin B, 그 다음에 길이는 사. 대각선끼리 곱해도 됩니다. 자, 사 한 다음에 sin 백이십 도를 좀 바꿀게요. 육십 도와 같죠? 자, 그다음에 육 sin B입니다. 여기는 육을 이쪽으로 나눕니다. 따라서 삼분의 이, 여기는 이분의 루트 삼이 됩니다. 여기 약분이 되네요. 따라서 sin B 값은 삼분의 루트 삼이 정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얘가 이 알이 될 때를 말하는 거겠죠. 그럼 우리 알고 있죠? sin A 값이 얼마? 어, 아까 구했죠? sin A 값 백이십 도. 백이십 도는 아까 육십 도랑 같으니까 이분의 루트 삼. 자, 그 다음에 A 값은 육. 그게 이 알과 같습니다. 자, R을 구하기 위해서 양변을 뭘로 나눠요? 이렇게 이로 나눕니다. 자, 여기 이로 나눈다는 게 이분의 일 곱한다는 거죠. 여기 분모에서 얘네들이 곱하는 거니까 이렇게 약분이 됩니다. 따라서 R 값은 얼마가 돼요? 루트 삼분의 육이 되죠. 따라서 삼분의 육 루트 삼. 따라서 이 루트 삼이 정답이 됩니다. 자, 넘어가서 이렇게 생긴 문제가 있네요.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이 있죠. 어떤 공식을 알고 있냐면 C의 제곱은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라는 공식을 알고 있어요. 근데 여기 문제 조건에서 C제곱이 얘라고 했기 때문에 그냥 얘다라고 또 놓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해요? 이렇게 A제곱, B제곱이 다 죽습니다. 따라서 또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에이비가 되는 거죠. 에이비, 에이비 없어지는 거죠. 자, 그럼 코사인 C는 마이너스 이로 양변을 나눕시다. 이렇게. 자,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되고 육분의 일이 되겠죠. 따라서 코사인 C의 값은 육분의 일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A, B, C에서 A 줬고요. B 줬고 C 길이 세 변의 길이를 다 주고 나서 A의 크기를 물어봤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아는 개념이 뭐였냐면은 코사인 법칙에서 응용되어 있는 이게 더 중요하다고 했어요. 코사인 A 값은 얘가 아닌 길이들 두 개 적자고 했죠. E, B, C. 여기 뭐죠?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런 공식이 있었어요. 모르는 친구들은 다시 가서 좀 복습 좀 하면 됩니다. 자, 여기다 그대로 갖다 집어넣습니다. B 값은 사, C 값은 육, B의 제곱은 십육, 육의 제곱은 삼십육, A의 제곱은 얘를 제곱하는 거니까 이십팔입니다. 따라서 육, 팔에 사십팔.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이 먼저 뺄까요? 빼면은 팔이죠. 이십사. 따라서 이분의 일. 따라서 코사인 A가 이분의 일이 나오는 그 A 값은 몇 도냐면 육십 도.
호도법으로 나타내면 삼분의 파이가 정답이 됩니다. 넘어가서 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얘를 줬단 말이에요. 자, 그럼 삼각형을 한번 그려보고 이해를 시켜줄게요. 삼각형이라는 건 에이비씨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B와 C의 합을 물어봤단 말이죠. 걔는요, 얼마냐면 백팔십 빼기 A예요. 이거 이해됩니까? 왜냐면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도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B 더하기 C는 백팔십에서 얘만 뺀 거죠. 다시 한번 수식으로도 알려줄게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B 더하기 C는 백팔십 도 빼기 A가 정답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그 자리 그대로 여기 파이 마이너스 A라고 쓸게요. 백팔십 대신에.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저번에까지 중간고사 범위까지 배운 게 뭐예요? 이게 구십 도가 짝수에 들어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뭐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사인을 그대로 쓰고 A를 씁니다. 자, 근데 여기가 몇 사분면이냐면 이 사분면이에요. 왜냐면 백팔십 도에서 A를 뺀 거니까 여기서의 A는 얘가 영에서 구십 사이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양수 사분의 일 이렇게 씁니다. 네. 맞죠? 자, 그 다음에 준 것들을 보겠습니다. 길이 줬고요. 길이 줬고 얘 줬습니다. 선생님, 얘는 너무 헷갈려요 이러면 여러분 잘 보세요. 여기 점이 A가 두 번 들어가면 이 점이 끼인 각이라는 거예요. 맞죠? 다시 한번 볼까요? 에이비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고 에이씨의 길이가 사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얘가 끼인 각 맞죠? 근데 그 끼인 각의 사인값 알죠? 자, 그러면 이제 끝났습니다. 넓이 구하러 갑시다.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사 곱하기 사인 A가 됩니다. 따라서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사 곱하기 여기 구해놨죠? 사분의 일입니다. 약분, 약분, 약분 하면 넓이는 삼이 정답이 됩니다. 넘어가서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육인 원에 내접하는 에이비씨. 아, 이게 뭘 준 거나 다름없냐면 외접원의 반지름을 준 거나 다름없습니다. 외접원의 반지름을 줬습니다. 자, 그리고 A는 백오 도라고 줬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나오는 것들을 통해서 문제를 어떻게 풀지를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자, 백오 도 줬고요. B 모르고 C도 모릅니다. 외접원의 반지름만 알아요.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아까도 했던 그 방법을 한번 써볼까요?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백팔십 도죠. 당연히 삼각형이니까요. 우리가 A 더하기 B에 대해서 지금 궁금한 거잖아요. 걔는 백팔십 마이너스 C가 되죠. 그럼 아까랑 똑같은 거예요. 얘는 sin 파이 마이너스 C라고 쓸 수가 있는 거고, 얘는 sin C라고 쓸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얘는 사, 여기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여기를 계산하면 sin C가 됩니다. 왜 sin C가 되죠? 구십 도가 짝수개니까 sin 그대로, 그리고 얘 이, 사분면이니까 뭐 양수로 그대로. 자, 그러면 sin 제곱 C는 사분의 일이 되고요. sin C 값은 뿔마 이분의 일입니다. 맞죠? 근데 여기 백오 도라는 게 어떻게 보면 힌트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sin C 값은 이분의 일이 맞다는 거 되고 C 값이 얼마인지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삼십 도가 맞습니다. 왜 삼십 도가 맞냐면 이분의 일이 되는 건 삼십 도도 있지만 백오십 도도 있는 게 맞아요. 근데 여기가 이미 백오 도라는 각을 가져갔기 때문에 얘가 나오면은 삼각형의 세각의 합이 백팔십 도가 넘어가기 때문에 삼십 도가 맞습니다. 어? 그럼 B 값도 알 수 있네요. 자, B 값은 여기 백오 도, 삼십 도, 총 백사십오, 백삼십오 도니까 얘가 사십오 도가 되겠죠. 네, 이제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사인 법칙에 의하여 사인 B분의 우리 small b 이 값 구해야 되니까요. 얘는 이알과 같죠. 이 곱하기 육과 같습니다. 따라서 b의 값을 구하려면 십이 곱하기 sin b, sin b 값이 사십오 도가 되죠. 따라서 십이 곱하기 이분의 루트 이가 되니까 육 루트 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넘어가서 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백이십 미터만큼 떨어져 있는 지호와 미나가 하늘에 떠 있는 비행기로 올려본 크기가 각각 사십오, 칠십오일 때 비행기와 미나 사이의 거리를 구해라. 얘를 구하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 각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맞죠? 여기 이십오 넘으니까 육십 도가 되네요. 육십 도. 자, 그러면 얘를 알고 싶은데 마주보는 짝꿍을 알고 얘는 이렇게 알고 있네요. 자, 그럼 사인 법칙으로 가야겠죠? 사인 육십 도 분의 백이십 미터는 사인 사십오 도 분의 x가 됩니다. 나는 x를 구하기 위해서 양변에 사인 사십오 도를 각각을 곱합니다. 이렇게.
자, 그럼 끝이에요. 네, 그러면 x 구하면 됩니다. x는 여기 백이십이고요. 여기 이분의 루트 삼이고요. 여기 이분의 루트입니다. 여러분 이거 어려운 게 아니고 얘는 분모에 이렇게 두 개가 있잖아요. 그럼 얘네들이 곱하는 거예요. 이렇게 곱하면 루트 삼만 남는다는 거죠. 따라서 여기 분모에 루트 삼만 남고 여기는 백이십 있고 여기 루트 이 있으니까 이렇게 됩니다. 자, 유리화 해도 되죠? 유리화 루트 삼을 이렇게 하면은 삼분의 백이십 루트 육이 되고 얘가 약분이 돼요. 따라서 비행기 사이의 거리는 사십 루트 육이 됩니다. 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물어본 게 탄젠트 C인데 이렇게 생전 처음 보는 게 딱 나와요. 여기에 어, 숨은 힌트가 들어있는데 여기 잘 보세요. 이렇게 된단 말이죠. 이때 우리가 뭘 기억해야 되냐면 코사인 법칙 알죠? 코사인 법칙에서 분자가 이렇게 생겼던 거 기억나요? 이렇게 얘를 이쪽으로 이항하고 얘를 이쪽으로 이항한 겁니다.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여기다가 이 에이비만 갖다 이렇게 집어넣으면 얘가 뭐였냐면 코사인 C였습니다. 이건 코사인 법칙 공식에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그러면 얘와 얘가 같으니까 아, 코사인 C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와요. 즉 코사인 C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C는 백이십 도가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뭐 백이십 도 값을 잘 안 외우고 다니니까 한번 그림으로 한번 해봅시다. 이게 중요한 거는 이게 백이십 도라는 게 이사분면이니까 어차피 탄젠트도 얼마가 나올 거다? 마이너스가 나올 거다라는 생각은 가지고요. 이게 이, 일이니까 루트 삼이겠죠? 어차피 육십 도랑 관련이 있겠네요. 자, 그럼 탄젠트 C는 루트 삼인데 얘분의 얘니까, 근데 백이십 도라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붙여주기만 하면 끝납니다. 자, 그 다음에 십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거를 한번 적어놔 봅시다. 사인 값의 비는 뭐랑 같다? 길이의 비와 같다라는 걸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사인 값의 비율이 사 대 오 대 육이라는 걸 아는 거는 길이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 만약에 A, B, C라고 그림을 한번 그려보는 것도 좋죠. 항상 여기 마주보는 게 사 케이, 여기 마주보는 게 오 케이, 여기 마주보는 게 육 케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코사인 A 값은 뭐냐면 얘가 없는 걸 두 개를 써야 돼요. 누구누구죠? B랑 C.
오랑 육인데 오 케이, 육 케이가 원래는 맞아요. 이렇게 쓰는 게 여기 이십오 케이 제곱, 삼십육 케이 제곱 쓰고 여기 없는 애 누구죠? 사죠. 마이너스 십육 케이 제곱 이렇게 쓰면 됩니다. 따라서 육십 케이 제곱은 여기 이십, 사십오 케이 제곱이 되기 때문에 얘는 음, 구, 십이 또 나눠지나요? 삼, 사, 사분의 삼. 따라서 코사인 A 값은 사분의 삼이 정답이 됩니다. 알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사인 값의 비는 길이의 비이기 때문에 사인 값을 이렇게 사 대 오 대 육이라고 준 거는 길이가 사 케이, 오 케이, 육 케이 준 거나 다름없고 코사인 A에 관한 공식이 있습니다. 이 에이 비, A제곱, B제곱, 뭐 여기 없는 애, 뭐 이런 식으로 했었던 거 기억나죠? 자, 그럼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 문제죠. 자, 세 변의 길이를 다 줬네요. 그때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래요. 외접원의 반지름과 연관이 있는 거는 사인 법칙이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세 변의 길이를 통해서 구할 수 있는 건 코사인 법칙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떤 걸 쓰는 게 선생님 좋아요? 라고 하면은 좀 큰 걸 기준으로 하는 게 좋긴 합니다. 따라서 코사인 C 값은 이 에이 비, A, B, 얘 제곱, 얘 제곱 빼기 사십구, 여기 삼십이고요. 여기 삼십삼 대 빼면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네요. 즉 C의 값은 얼마냐면 백이십 도. 이거 하나만 꼭 외워달라고 했어요. 코사인 C가 백이십 도가 나오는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라는 거 정도는 알아놓으라고 했죠. 자, 그러면 이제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러 가겠습니다. 어, 사인 C분의 small c는 사인 백이십 도분의 small c, C가 얼마죠? 길이가 칠이고요. 그때가 이알이죠. 자, 근데 사인 백이십 도는 사인 육십 도와 같기 때문에 이분의 루트 삼분의 칠이죠. 여기 이를 이쪽으로 해서 이분의 일로 곱해주면 이렇게 약분이 됩니다. 따라서 R 값은 루트 삼분의 칠, 즉 삼분의 칠 루트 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을 만족하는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어떤 삼각형 문제가 나오면 사인 값을 보통 길이로 다 바꿔야 돼요. 자, 길이로 바꾸려면 가장 좋은 게 뭐였죠? 우리 사인 법칙에서 어떻게 했었는지 기억나요? 사인 A분의 small a는 이알과 같다 이런 거 했었죠. 따라서 얘네들이 자리를 바꿀 수가 있거든요. 항상 사인 A 값은 뭐다? 이알분의 A가 된다라는 거죠. 여기 A고 여기 바꿀게요. 이알분의 A, 얘는 이알분의 B, 얘는 이알씨 제곱입니다. 이알, 이알, 이알을 나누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이 되기 때문에 얘는 뭐예요? 각 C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입니다.
자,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겠습니다. 코사인 C가 나오죠. 코사인 C. 코사인 C가 나오면 우리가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까를 또 고민해 보는 것도 재밌겠네요. 우리가 사인 A 같은 거는 이알분의 A다 뭐 이렇게 하는데 코사인 C는 또 처음 본다 이런 거죠. 그럼 뭐 방법이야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사인 법칙으로 바꾸든 코사인 법칙으로 바꾸든 본인 편한 대로 하는데 이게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인, 코사인 법칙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뭐가 되냐면 E 하고 여기 C가 없으니까 에이비 쓰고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C제곱이 되고, 이쪽은 반대로 B니까 E하고 B가 아닌 에이씨를 쓰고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럼 이에이, 이에이는 약분이 되겠네요. 없어지겠죠. 똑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어, 이게 재밌네요. 여기 B가 분모에 하나 있고 여기는 C가 분모에 하나 있어요. 그거를 얘한테 곱해주고 얘한테 곱해줍니다. 자, 그러면 얘는 C제곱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고 얘는 B제곱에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입니다. 한번 전개를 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자, 전개를 하면은 A제곱 C제곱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C네제곱 A제곱 B제곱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B네제곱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A제곱 B제곱 뭐 이런 애들은 지워지네요. 이렇게 맞죠? 자, 그럼 남는 애들을 통해서 어떻게 식을 전개해 나가야 될지를 고민해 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A제곱 C제곱은 있고요. 여기 빼기로 해서 A제곱 B제곱을 쓰고요. 어, C제곱, C네제곱 마이너스 B네제곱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여기 A제곱으로 바꾸면 어떤 일이 발생해요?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다. 뭐 이런 게 되네요. 여기 합차를 쓰면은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오! 똑같은 게 생기고요. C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네요. 그러니까 이게 약분이 되니까 A제곱은 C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된다. 그러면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어때요? 계산 과정이 조금 많았는데 양이 어떻게 한다? 이 코사인 C라는 녀석을 이렇게 이에이비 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또는 이에이씨 분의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놓고 한번 진행을 해보는 방법이 있다라는 겁니다. 선생님, 그러면 아까 얘기한 사인 법칙을 쓰는 건 안 되나요? 사인 법칙도 물론 좋겠지만 우리가 사인 C의 값이 뭐 이알분의 C라는 건 알지만 코사인 C라고 하려고 하면은 얘 루트를 씌우고 일 마이너스 사알 제곱분의 C제곱 이런 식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식이 무거워지긴 하는데 이쪽이 좀 가볍기 때문에 뭐 할만은 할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다음에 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지점 P에서 두 조각상 에이비까지 거리와 두 조각상 에이비를 바라본 각의 크기를 측정하였더니 사십, 육십, 그리고 육십 도가 되고 두 조각상 여기를 구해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은 이 x를 구하면은 문제는 끝나는 겁니다. 자, x는 당연히 뭐가 돼요? x의 제곱은 사십의 제곱 플러스 육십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십 곱하기 육십 곱하기 코사인 육십 도가 정답이 됩니다. 뭐 간단하네요. 뭐 계산만 좀 복잡할 뿐, 어, 생각하는 건 되게 간단합니다. 얘가 이분의 일이거든요. 그럼 이렇게 약분이 됩니다. 그럼 여기 이천사백. 얘네끼리 먼저 하면 천이백, 그럼 이천팔백이 됩니다. 따라서 x는 십 루트 이십팔, 여기서 이 또 빠지니까 이십 루트 칠이 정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번은 좀 끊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